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 역시 또 야당동에 있는 신축빌라, 이제는 분양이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1층 한 세대가 최근에 대출 문제로 해약이 됐다고 해서 테라스 세대 하나 소개를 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새 야당동에 있는 신축빌라의 테라스 타입들이 보통 다 3억이 넘는데요. 여기는 3억이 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테라스 크기도 상당하기 때문에 요 한 세대 남은 타입 3억이 넘지 않는 선에서 보고 있었다 그러면 나와서 직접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해약세대 테라스 타입도 최선을 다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테라스 해약세대가 있는 동은 여기에 있고요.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이쪽 동부터 쭉 가면서 다른 타입들 하나씩 다 한꺼번에 소개를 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분양이 다 끝났다가 최근에 대출 문제로 해약세대가 나와서 이렇게 다시 왔고요. 입지 조건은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야당역까지 갈 수 있는 거리만 좀 안내를 드릴 건데 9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역세권으로 분류되는 현장이고 나머지 입지 조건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쪽 구간만 빼고는 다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공동현관은 여기 비밀번호 누르고
비밀번호 출입문을
이렇게 들어가면 보시는 것처럼 계단 5칸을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탑승하게끔 되어 있는데 오늘은 1층 세대이기 때문에 탑승 시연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엘리베이터가 있는 현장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1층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이 약 17평 정도 되고 실사용 면적은 테라스 포함, 확장 포함해서 34평을 사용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굉장히 세대 현관이 넓은 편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가로가 긴데 이 안쪽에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인데요. 창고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로폭도 그렇고 세로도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충분히 창고로서의 역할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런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신발장도 전체 크게는 4칸입니다. 4칸인데 가운데를 분리를 해놔서 8칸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 여기는 인테리어 소품들 올려 놓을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틈이 또 있으니까 신발을 안쪽으로 넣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신발을 여기서 벗고 이렇게 진입해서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에서 나가실 때 또 끄고 나가실 수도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여닫이문입니다. 하나가 설치가 돼 있고 들어오면 자, 이렇게 쭉 복도식으로 생겼는데 요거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방이 시작되니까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침실 1번입니다. 3000에 3000이 다 넘진 않지만 성인이 써도 좋을 방입니다. 아이들이 있다면 아이들의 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방이 먼저 하나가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 환풍시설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칸막이 샤워부스를 통해서 샤워 공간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선반, 그리고 위에는 수납장, 거울 이렇게 달려있는 넉넉한 메인 욕실이 또 들어와서 이렇게 하나 있고요. 또 따라가다 보면 문을 이렇게 두 개를 나눠 놨는데 여기는 열어보면 안에가 하나인 공간입니다. 여기도 팬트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뭐 청소 도구함으로 써도 좋고요. 이따가 제가 주방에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주방 쪽에 현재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를 냉장고 자리로 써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팬트리 공간이 내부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조금 더 이제 따라 들어가면 이쪽에 침실 2번이 있습니다. 침실 1번하고 거의 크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써도 좋고 아이들 방으로 써도 좋을 그런 두 번째 방도 이쪽에 다 같이 있습니다. 안방은 이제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끝까지 따라 들어가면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예, 거실 폭도 4000이 넘고 소파 자리도 4인용 소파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넉넉한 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방향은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사용된 창호는 역림 이중창이 사용됐습니다. 그런데 이 현장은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층고를 설명을 드리면 이쪽 거실 라인이 2500 정도 되고요. 방 안쪽 침실 쪽이 2500이 조금 못 되는, 예, 그러니까 일반적인 신축 빌라의 층고보다는 확실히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1층이다 보니까 뭐 view가 아주 좋다, 전망이 좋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다만 이 앞에 같은 빌라의 다른 동이 있기는 한데 보시는 것처럼 동간거리가 상당히 있죠. 그래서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부터 좀 살펴보셨고요. 여기 바닥재는 주방까지 이어지는 라인, 또 통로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들은 타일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이거는 SB 마루입니다. 다른 현장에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타일 같은 성질이 있어서 마루이긴 하지만 습기에 굉장히 강합니다. 긁힘에도 강한 그런 바닥재를 사용을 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인데요. 주방이 이렇게 일자로 쭉 넓습니다. 굉장히 넓다 이런 느낌이 딱 보자마자 드는데요. 제가 냉장고 자리 말씀드렸는데 이쪽에다 한 대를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김치 냉장고를 나란히 놓을 수가 없으니까 뭐 다용도실을 활용해도 좋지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팬트리 공간을 그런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가 식탁은 설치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아일랜드 식탁이 레벨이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일반 의자 갖다 놓고 쭈루룩 갖다 놓으면 4인용 이상의 식탁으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추가 식탁은 설치가 불필요해 보였고요. 무선 충전이 가능한 전기 콘센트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저 끝에는 보조 쿡탑이 아일랜드 식탁 위로 설치가 하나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이 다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도 넓고 해서 수납은 꽤 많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광파 오븐 레인지는 하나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옆에는 포인트 수납장입니다. 싱크볼은 사각형이 깊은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또 그 위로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메인 쿡탑은 이쪽에 3구 전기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레인지 후드 터치하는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테라스를 이쪽을 통해서 나가야 되다 보니까 안방을 보고 다시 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3000에 3000이 다 넘는 공간이기 때문에 넉넉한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안쪽에 공간이 더 있습니다. 메인 공간만 이 정도가 되고요. 제가 시스템 에어컨이 없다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안방에도 설치가 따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나중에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 콘센트는 하나 만들어 두셨네요. 자, 이렇게 해서 뒤를 돌아보면 아주 넉넉한 드레스룸 공간이 하나 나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공간도 넉넉한데 안쪽으로 더 파서 여기에 화장대를 놨습니다. 만약에 이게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었다면 공간이 답답했을 텐데 그래도 안쪽으로 밀어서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수납도 꽤 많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이쪽에 환기창까지 만들어 놨는데 그 이유가 여기에 안방 욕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안방 욕실에도 환기창, 환풍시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이 같이 붙어 있긴 하지만 특별히 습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인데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 정도나 되고요. 저 끝에는 양변기가 있고 세면대가 있는데 상판 레벨이 길죠. 여기에 꽤 많은 그런 세면용품들 올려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에는 수납장이 2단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도 넉넉해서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안방 욕실까지 해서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다용도실 보고 테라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옆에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다용도실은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자, 요 정도만 되는 공간이라서 세탁기, 건조기 남는 공간은 분리수거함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분리수거함을 놓고 쓰시면 될 거예요. 딱 요 정도 되는 크기의 다용도실 바깥으로 해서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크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런데요. 아래쪽에 보면 발판이 있습니다. 이 레벨이 좀 높다 보니까 이 발판을 하나 설치를 해 두신 것 같고요. 발판을 받고 이렇게 나가보면 아주 넉넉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저 끝에까지 상당히 길고요. 폭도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쓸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 이 테라스 타입이 좋은 건 이쪽으로 해서 다른 집들이 없고 이렇게 나무로 가려져 있어서 사생활 보호가 가능하고요. 이쪽으로 와도 이 앞쪽은 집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들여다볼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좋은데, 이 반대편 라인 쪽에는 같은 빌라에 다른 세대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보는 게 조금 염려가 된다 그러면 이쪽에다가 어닝을 이렇게 쳐서 안 보이게끔 하시면 확실히 사생활 보호가 가능해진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널찍한 테라스를 쓸 수 있다는 게 이 테라스 타입의 장점이겠죠. 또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대가 3억이 넘지 않는 대형 테라스 타입입니다. 현재는 다 3억대가 넘는데 이곳만 3억대가 넘지 않는 2억대 테라스 타입이니까요. 3억대가 넘지 않는 선에서 보고 있었다, 테라스 타입을 찾고 계셨다 그러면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 소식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